여러분과 QT를 나눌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16절 말씀이 되겠고요. 오늘 말씀을 먼저 1절에서 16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병든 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형제 마르다의 촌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씻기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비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가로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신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가라사대 이 병은 죽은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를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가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보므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가라사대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가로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한 것이나 저희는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 가자 하신대. 16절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오늘 말씀은 나사로는 베다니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나사로는 마리아와 마르다와 함께 살고 있는 가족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마리아는 나사로의 동생입니다. 나사로가 병이 들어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마르다가 나사로를 위해 사람을 보내요.
그 사람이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여, 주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 병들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나사로가 예수님께 특별한 존재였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병들었다라는 것을 알았으면서도 즉시 나사로에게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본문의 11장 4절을 보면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가라사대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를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마르다와 마리아와 나사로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사로를 위해 즉시 가지 않았어요. 이틀이 지나서야 나사로에게 향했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이 아픈데 왜 바로 가시지 않고 이틀을 지난 지체를 하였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사로가 잠이 들었다라는 것은 육체의 죽음의 표현이었어요. 그의 생명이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로 이어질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인간적인 마음으로 예수님이 바로 와주시기를 바랬을 거예요. 죽을 위기에 처해 있는데 왜 이틀을 지체했을까? 이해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에 닥쳤다라면 우리도 마르다와 마리아와 같은 심정이었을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실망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위해 갈망하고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응답이 늦어질 때 의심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주님의 응답이 늦어지더라도 그것이 가장 완벽한 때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다렸을 때 또 우리가 원하였을 때 응답받지 않을 수 있지만 그것이 최상의 방법이고 최상의 때에 응답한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은 항상 완전하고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고 계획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고난 속에도 주님의 뜻을 신뢰하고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응답이 늦어지더라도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과 때를 기다리며 나아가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보면요. 첫 번째, 기도 제목이 응답되지 않을 때 어떤 마음으로 주님을 기대하여야 할까요?
오늘 본문 나사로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의 때를 생각하게 됩니다. 내 생각과 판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그 사랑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교육부 구호 힘있게 외치고요. 큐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부 구호 시작! 공부 잘해 남주자, 돈 많이 벌어 남주자, 은혜 많이 받아 남주자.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는 이 여호와여 지체.